우리 땅에서 자라는 허브. 머물러 있는 생을 깨우다 천궁의 노래. 오래된 한약방 근처를 지날 때면 발걸음보다 먼저 마중 나오는 향기가 있습니다. 코끝을 툭 건드리고는 이내 가슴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어 묵직하게 가라앉는 향. 달큰하면서도 알싸한 그 향기의 정체는 대개 천궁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종종 체합니다. 음식이 얹히기도 하지만 때로는 감정이 얹히고 사람 사이의 인연이 얹히며 흐르지 못한 피가 몸 구석구석에 고여 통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조상들은 천궁을 찾았습니다. 막힌 곳을 뚫고 고인 것을 흐르게 하며 멈춰버린 생의 리듬을 다시 뛰게 하는 힘이 이 작은 뿌리 식물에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 궁전에서 내려온 따뜻한 위로. 천궁이라는 이름에는 하늘의 궁전에서 내린 약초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전설 속에서는 신선이 두통으로 고생하던 선비에게 건넸다고 전해지지만 이 풀은 사실 하늘의 선물이라기보다 대지가 인간에게 건네는 가장 지극한 위로에 가깝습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 천궁은 제 몸을 비우고 뿌리의 모든 에너지를 모읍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태생적 결핍을 오히려 뿌리의 단단함으로 승화시킨 셈입니다. 그 뿌리를 쌀뜨물에 담가 독한 기운을 덜어내고 은근한 불에 다려내면 비로소 고통을 잠재우는 부드러운 약이 됩니다. 흐르지 않는 것은 아픕니다. 한방에서는 천궁을 일컬어 혈국이라 부릅니다.
스치는 알싸한 향, 주인공은 바로 천궁입니다. 하늘의 궁전에서 내려온 약초라는 별명답게 두통엔 직방, 뇌혈류 개선에 빠릅니다.
피가 가는 길목마다 천궁이 서 있다는 뜻입니다.
기혈을 뻥 뚫어주는 혈액순환의 성약이죠. 하지만 기름기가 많아 그냥 마시면 오히려 두통이 올
있습니다. 기운이 맺히고 피가 엉겨붙어 생기는 통증을 천궁은 특유의 따뜻하고 활달한 기운으로 흩어버립니다.
머리가 깨질 듯한 두통이 찾아올 때, 혹은 매달 반복되는 여자의 고통이 몸을 짓누를 때 천궁은 조용히 몸속으로 들어가 닫힌 문을 두드립니다. 이제 그만 흘러가라고, 머물러 아프지 말라고 다독입니다. 그래서인지 천궁의 꽃말은 기약과 기다림입니다. 아픔이 지나가고 다시 순환이 돌아올 것이라는 믿음직한 약속처럼 느껴집니다. 당귀라는 오랜 벗과 함께 천궁은 홀로 빛나려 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당귀라는 오랜 벗과 함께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당귀가 부족한 피를 채워주는 자비로운 어머니라면 천궁은 그 피가 길을 잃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다정한 길잡이입니다. 둘이 만나 궁기차가 되면 맛은 깊어지고 효능은 온전해집니다. 천궁, 그 그윽한 향기 속에는 순환이라는 위대한 생명의 원리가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다음 편 예고. 천궁의 영원한 단짝, 잃어버린 기운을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따뜻한 모성의 허브. 당귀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